아내는 아이들이 대학을 모두 다른 지역으로 진학하게 되면서 둘만 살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나가니 빈자리가 정말 컸어요. 첫째가 나갔을 때는 그래도 둘째가 남아있으니까 괜찮았는데 둘째까지 나오고 나니 정말 집안이 텅 빈 것 같더라고요. 아이들이 나가고 아내는 우울하게 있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아내에게 취미를 한번 가져보는 게 어떠냐고 권유해보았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시큰둥하다가 생각해보고 알아보겠다고 했어요. 얼마 안 있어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아내 얼굴이 평소와는 달리 밝아져 있더군요. 무슨 좋은 일 있어? 하고 물어봤더니 아내가 저한테 자전거 동호회 전단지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아내가 새롭게 관심 가질 만한 걸 찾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집에서 힘없이 늘어져 있지 않을 거고 아내 말대로 건강관리도 될 거라고 판단했거든요. 언제 하는 건데라고 물으니 아내는 내일 오전에 처음으로 가서 회원들 만나고 가볍게 타보기로 했다고 했어요. 저는 잘 됐다며 조심히 잘 타라고 응원해줬습니다. 저는 이제 아내가 밝아지면 집안 분위기도 좋아질 것이라고 기대하며 기분 좋게 그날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는데 아내도 일찍 일어나서 편한 옷을 입고 물병 등을 챙기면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더군요. 전 모임이라 긴장했을까봐 응원해주고 격려해주었고 그렇게 아내는 첫 자전거 모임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날 자전거를 타고 아내는 너무 분위기도 좋고 자전거 타는 것도 재미있었다면서 수다를 떨었어요. 저는 밝은 아내 모습에 정신이 팔려서 나이만 얘기 안 했어도 누나 소리 들을 일은 없다고 하면서 당신이 얼마나 예쁜데 하고 칭찬만 했어요. 그때 제 아내를 누나라고 부르는 남자들을 신경 써야 한다는 걸 몰랐죠. 아내는 동호회 모임을 다녀오는 날이면 언제나 기분이 좋았고 맛있는 것을 사다 주기도 했죠. 저는 아내가 우울해하지 않으니 좋았어요. 집에 아내 또래의 여자분들을 모셔와 식사를 대접한 적도 있었고 동호회 끝나고 늦게까지 술자리를 가지기도 하더군요. 저는 상관은 없었어요. 또 건강에 좋다는 것도 효과가 있는지 아내는 몇 달 새에 살도 많이 빠지고 호리호리한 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그날도 동호회 모임을 다녀온 아내가 자전거 장비들을 정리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내가 차고 있는 장비와 보호대가 처음 보는 것이더군요. 기존에 아내가 들고 다니던 게 아니었어요. 자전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제가 봐도 고급스럽고 명품 브랜드의 장비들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처음 보는 장비들을 보고 어디서 났냐고 물었어요. 일을 그만둔 아내가 비싼 장비를 살 만큼의 돈이 충분히 있다고도 생각하지 않았고 대체품을 그렇게 막 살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아이들 학비도 있었고 자전거에 아무리 빠졌다고 해도 과소비를 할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아내는 아무렇지 않게 동호회 동생이 사줬다고 대답했습니다. 혹시 저번에 우리 집에서 저녁 드시고 갔던 동생들 중에 한 분이냐고 물었더니 뜻밖에도 다른 동생이었습니다. 그 모임에 아내랑 누나 동생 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 동생이 사줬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왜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사는지 이해 못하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누나 동생이라고 하면 남자란 거였죠. 그 후로도 아내는 여러 장비들이나 자전거 관련 용품들을 들고 왔어요. 물론 다 비싼 브랜드의 것들이었고 아내는 늘 한결같이 동생이 선물해줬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비싼 물건들을 들고 와서가 아니라 내 아내가 다른 남자 이야기를 하며 좋아하는 모습에 마음 안 쓰일 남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그런 마음이었죠. 그때부터 그 동생이라는 남자 얼굴이라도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딱히 생각나지 않았어요. 저는 직장일이 바빴기 때문에 제가 동호회에 가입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자전거에 흥미도 없었고요. 그렇게 고민을 할 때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아내의 생일이 곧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었죠. 아내는 생일날 동호회 회원들과 캠핑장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서 하루 자고 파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기로 했다면서 가기 며칠 전부터 잔뜩 신이 나 있었어요. 저는 바로 그날이다 싶었어요. 아내에게 은근슬쩍 어디 캠핑장으로 가는지 물었고 신이 나서 기분이 너무 좋았던 아내는 어디 어디 캠핑장이라고 다 얘기해 주더군요. 아내의 생일날 아내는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준비를 하고 나갔습니다. 저는 아무런 내색 없이 잘 다녀오라고 인사했고요. 그날 저녁 평소처럼 회사에 가서 일하고 퇴근하는 집으로 와서 일찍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났죠. 회사에는 미리 휴가를 내둔 상태였고 저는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가 빵집에 들러 케이크를 샀어요. 그리고 아내가 알려준 동호회가 모이는 캠핑장으로 향했죠. 마침 아내의 생일이었으니 깜짝 축하를 해주려고 왔다는 핑계를 써먹을 생각이었어요. 그럼 아내도 제 의도를 모를 테니까요. 버스를 타고 삼십 분 정도를 달려서 캠핑장으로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캠핑장에는 캠핑카 여러 대와 큰 텐트들이 드문드문 세워져 있었어요. 아내의 동호회 위치를 찾으려고 한동안 걷고 있는데 뒤에서 어머 형부 아니세요? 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돌아보니 저번에 저희 집에서 식사를 했던 아내의 동호회 회원이었습니다. 저는 아내 생일이라서 케이크 사서 깜짝 이벤트 해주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어디 있냐고 물었더니 한쪽을 가리키면서 저쪽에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인사를 하고 아내가 있다는 텐트를 향했습니다. 아내 텐트는 아직 지퍼가 잠겨 있었고 조용했어요. 전 케이크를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지퍼를 열었어요.
지퍼를 열고 텐트 안을 들여다보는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어요. 아내는 텐트에 혼자 있던 게 아니었거든요. 많아봐야 삼십 대로 보이는 한 남자와 텐트 안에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로 둘이 꼭 껴안고 누워 자고 있더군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당장이라도 이 텐트를 걷어내서 두 사람을 두들겨 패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참아내고 지퍼를 닫은 후 정신없이 근처 화장실로 달려왔어요. 화장실에 들어가 한동안 눈물만 흘러내렸어요. 배신감과 분노의 눈물이었죠. 그렇게 한동안 뒤집어진 속을 추스리고 저는 세수를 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어느새 밖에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 있었죠. 그런데 아내의 텐트는 여전히 조용하더군요. 주위를 둘러보는데 자전거 동호회 회원들이 있었어요. 저는 케이크를 손에 꽉 쥐고 그 회원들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께 제 소개를 했어요. 저는 이를 악물고 말을 이어나갔죠. 제가 아내한테 깜짝 파티를 해주고 싶은데 회원분들이 다 같이 축하해 주시면 아내가 더 좋아할 것 같다며 저를 좀 도와주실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모두 다 좋다고 동의했고 제가 사온 케이크에 초를 꽂고 불을 붙였어요. 그리고 다 같이 소리를 죽이고 아내의 이 텐트로 갔죠. 텐트에 도착해 제가 텐트 앞에 와서 살짝 몸을 들어 회원분들을 보고 말했어요. 제가 지퍼를 내릴 테니까 바로 서프라이즈 하고 소리쳐 달라고 말이죠. 저는 돌아서서 침을 꿀꺽 삼키고 조용히 지퍼를 내렸어요. 바로 사람들은 제가 말한 대로 서프라이즈하고 소리쳤어요. 그와 동시에 텐트 안에서 깨악하는 비명이 났죠. 모두가 얼음이 되었어요. 텐트 안에 아내와 그 상간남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자기 몸 가리기 바쁘고 여자 회원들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남자 회원들은 머슴 아내의 모습을 차마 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리더군요. 저는 그 옆에 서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핸드폰을 꺼내 모든 순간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호회 모두한테 몹돌 꼴 보여드려 죄송하다고 하고 아내는 쳐다도 보지 않고 돌아서서 걸어갔어요. 뒤에서 잠깐만 여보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하는 아내의 외침이 들렸지만 무시했어요. 어떤 변명을 하든 제게 통할 리는 없으니까요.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바로 이혼 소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캐리어에 아내의 짐을 챙기고 아이들의 학교 기숙사에 전화해서 급한 일이 있으니 아이들을 집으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한 시간 좀 넘어서 아내가 집 문을 두드리더군요. 미리 제가 잠근 문이었어요. 이 집 내 명의로 되어 있고 당신은 유책 배우자다. 당신 같은 더러운 여자 돈은 필요 없으니까 애들 걱정하지 말고 거기 밖에 짐 싸놨으니 갖고 가라고 했습니다. 애들한테도 다 얘기할 거라고 했지요. 그러자 아내는 내가 미쳤었다고 하면서 누나라고 하면서 잘해주고 좋은 것도 사주니까 그동안 외롭고 오해했던 기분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서 그랬다고 하면서 애들 없이는 못 사니까 제발 용서해달라고 하더군요. 한 번만 용서해주면 평생 잘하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제 마음에는 변화가 없었어요.
저녁에 나가보니 아내는 짐을 들고 어딘가로 갔더군요. 이혼 소송은 아내가 유책배우자가 되어 진행되었고 저는 위자료는 받지 않겠다고 했어요. 상관없었어요. 어차피 다 잃은 건 아내였으니까요. 좀 의아했던 건 꼴에 자기도 순정은 있었는지 아내의 상간남이 재판장에 나타났던 거였어요. 아내에게 진심이 어떤 건지 양심에 찔려서 그랬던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밝은 곳에서 제대로 보니 풍채도 좋고 머리도 잘 정리한 걸 보니 아내가 홀린 이유를 알 것도 같더군요. 재판 내내 누나 누나 하면서 철썩 붙어있고 그 상간남은 어깨 감싸고 토닥여주면서 나중에 판결 내려질 때는 아예 가슴팍에 안겨서 드라마 여주인공 된 것 마냥 울더군요. 비극으로 끝난 결혼이지만 그래도 제 곁에는 아이들이 있더군요. 아들과 딸도 분노했고 아들은 저와 살겠다고 했고 딸은 엄마를 결혼식에도 부르지 않을 거라며 법정 안에서 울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얻은 건 아이들뿐인 것 같더군요. 든든한 아이들 데리고 힘내서 다시 살아보렵니다.